안녕하세요. 조직의 효율적 운영, 엠지세대와 조직 몰입도를 중심으로에 대해 발표하게 된 삼 학년 일 반 김경빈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공무원 지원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젊은 공무원의 자발적인 퇴사도 늘고 있다는 점을 아시나요? 저는 공무원 이직 신문 기사를 읽고 주제에 흥미를 느껴 조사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무원의 이직 현상을 엠지세대의 직업관 변화로 분석해보고 엠지세대의 선호 일자리와 엠지세대의 조직 구성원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세대가 선호하는 직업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자신의 관심사와 가치관을 반영할 수 있는 직업을 선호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직업을 선호합니다. 세 번째, 호봉이나 연차 기준이 아닌 일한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근무 환경을 중요시합니다. 네 번째, 유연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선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는 일명 네카라쿠배가 있는데 엠지세대들이 이 기업을 선호하는 이유는 높은 연봉도 있지만 근무지 자율선택제, 완전 선택적 근로시간제 등 조직 문화가 자유로운 것도 한몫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호 직업의 배경을 알아보고자 엠지세대의 가치관을 조사하였습니다. 엠지세대들은 자아실현, 사회적 책임, 공정성, 다양성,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엠지세대 공무원의 이직 의향 결정 요인 및 후생복지의 조절 효과 논문에 따르면 직무 스트레스가 높을수록 보수 만족도가 저하될 때, 공공봉사 동기가 낮을 때 이직 의향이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한국경영자 총협의회 조사에 따르면 엠지세대는 괜찮은 일자리를 묻는 질문에 일과 삶의 균형이 맞춰지는 일자리, 공정한 보상, 좋은 복지 순으로 선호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자료를 통해 엠지세대의 직업관과 가치관 사이에는 유의미한 관계가 있음을 도출하였으며 워라밸, 업무 환경, 보상의 공정성을 직업 선택의 중요 가치로 여기고 있음을 분석하였습니다. 현재 대다수 조직 구성원이 엠지세대로 충원이 되며 이는 기존의 조직 운영과 관련하여 충돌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갈등을 줄이고 어떻게 하면 조직의 효과성을 높일 수 있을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서 강점으로 이끌어라에 소개된 조직의 업무 효과성을 높이는 방안 중 조직 몰입에 주목하여 탐구하였습니다. 조직 몰입은 조직에 대한 애착심, 헌신, 머물고 싶은 마음으로 요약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조직의 목표와 가치를 수용하고 조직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구성원들의 태도를 말하는데요.
이천십삼 년 미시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조직 몰입도가 높은 직원은 조직 몰입도가 낮은 직원보다 생산성이 이십일 퍼센트 높았습니다. 또한 이천십사 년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조직 몰입도가 높은 직원은 조직 몰입도가 낮은 직원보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을 가능성이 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오 년 펜실베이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조직 몰입도가 높은 직원은 조직 몰입도가 낮은 직원보다 고객 만족도가 십오 퍼센트 더 높-, 높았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조직 몰입도가 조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조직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직원들에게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직원들이 자신의 일에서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리더는 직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도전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문화는 직원들이 소속감을 느끼고 가치를 인정받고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자료는 조직 몰입도가 엠지세대의 직업관, 가치관에 부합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엠지세대 구성원이 주를 이루는 앞으로의 조직 운영은 조직 몰입도를 높이는 데에 주안점을 두어야 한다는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이번 연구로 엠지세대의 가치관에 따라 근무환경 위주의 선호 직업이 나타남을 알 수 있었으며, 조직의 효과성을 올리기 위해서는 경영자가 변화하는 시대에 맞게 엠지세대를 받아들이는 태도를 달리하고 엠지세대 구성원의 조직 몰입을 높이는 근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엠지세대가 이직률이 높다는 사회 문제를 접하고 이에 대한 이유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볼 수 있어서 더 의미 있었던 연구였던 것 같습니다. 주변인들을 직접 설문조사하여 알아보고 싶었지만 시간과 공간의 제약으로 인해 할 수 없었다는 한계점 또한 존재했던 연구였습니다. 다음 연구에는 조직 몰입도를 높이는 방안과 실제 사례에 대한 탐구, 엠지세대와 기성세대가 공존하는 조직의 경우 발생하는 갈등과 그 해결 방안에 대해 탐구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